안녕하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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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랑. 아,
그냥 아무 멘트나 쳐봐.
아, 안녕하세요. 크리펑입니다.
오케이.
름이나 름. 가스.
크리펑. 이 다음에 올 글자를 말해보시오.
네?
자, 첫 번째 문제.
네.
쌀국수?
뚝배기.
오케이. 두 번째 문제.
네.
야빠리 오레노?
판타지.
오, 오케이 하노.
<laughs>
코이치가 오레노?
판타지.
<laughs> 오케이 하노.
<laughs>
크리펑. 크리펑.
네.
동해물과
백두산이
마르고
날떠라
하느님이
공부하사
우리나라.
만세.
크리펑.
아니, 네. Why?
이거 발음해. 아, 이거 말고, 잠깐만. 저 옷 놨다.
경찰청 최상설.
자,
<clears throat>
시작.
경찰철 쇠창살.
경찰철 나왔다. 다시.
경찰
다시. 다시. 다시.
경찰철
경찰청 쇠창살. 다시.
경찰청 최창살.
최창살 됐다. 다시.
경찰청 쇠창살.
한 번 더 해봐.
경찰청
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
경찰청 쇠창살.
한 번 더.
경찰청 경찰
빠르게. 띄우지 말고 그냥 연결해서.
경찰청 경찰
다시, 다시.
경찰
경찰청 쇠창살.
경찰청 쇠창살.
경찰청 쇠창살.
1, 2, 3, 뭐. 경찰청, 세창살, 경찰청.
경찰청 새참살.
<laughs>
그렇습니까?
그렇습니다.
그렇군요. 디렉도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까?
응?
아니요. 아무튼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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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뭐야. 뭐야. 뭐야.
뭐야.
뭐야. 뭐야. 뭐야. 뭐야.
저기 보세요.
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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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질 조금 가까이 오세요.